굿모닝
3분 꿀송이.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율법의 속박과 죄의 굴레에서 속량하시어 이제 자유인이 되게 하여 하셨는데 왜 자꾸만 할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은 것이고 무할례면 구원을 받지 못한 것처럼 잘못된 복음으로 자꾸만 자신들과 다른 이들을 괴롭게 하여 왜 형식적으로 행하는 율법주의에 빠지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직 구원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임을 말씀하시고 이제 그 믿음은 오직 사랑으로서 역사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끝이 아니라 전에는 이웃을 시기하고 미워했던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었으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시기를 멈추고 사랑하게 된 존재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된다고요? 그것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떠한 율법도 죄도 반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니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에 효력이 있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 또한 이웃 사랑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역사되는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직 구원은 할례도 무할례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효력이 없는 주변 것들을 붙드느라 정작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놓치고 옛날의 삶으로 돌아가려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구원받음으로 끝나는 삶이 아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효력이시며 생명이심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되고 종식된 은혜를 부어주시고 코로나 백신의 부작용이 사라져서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접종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 그 나라 가운데 주님의 공의가 실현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평안이 깃들어져서 모두가 그 나라 가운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몸소 보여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